자, 만판 정도 양기 맙니다. 궁사닷자 중앙 조를 취해 줍니다. 상 살리 면은 거기 는산 길이기 때문에 포도 취해 줍니다. 양포 분할, 상 달라. 상 먹고 상도치해주면서 마당 막아주고 차대 차장에 차 내리면 마장에 차가 잡히기 때문에 무조건 사로 막습니다 차 달라 하면서 동시에 사달라 차 살리면 차장에 외통 차장에 수었습니다.